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한 주일의 월요일 화이팅 하세요. 오늘의 운세는 계속 달립니다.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링 반지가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뭐 증표, 약속, 그동안 밀어주겠다는 뭐 언제면 승진할 케이스가 되면 이런 게 있을까요? 사업운에서도 어떤 거래처, 계약 뭐 이런 거 있네요. 연애운에서도 서로 우리가 단단한 어떤 약속, 약조가 있지 않을까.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링 반지가 나와서 어떤 계약, 협력, 좋은 일, 뭐 행복한 일이 있지 않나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즐거운 일이 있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꽃다발 받을 일처럼 칭찬 받을 일이 있을까? 기쁜 일이 있을까? 사업에서도 축하에 화환을 받을까? 연애운에서는 뭐 꽃다발 받으면 굉장히 좋겠죠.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이 나와서 꽃다발 나온 것처럼 화사하고 즐겁고 오늘 좋은 일이 막 펼쳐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laughs> 새가 나왔죠. 새. 가족끼리도 조잘조잘, 직장생활에서도 구설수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사업운에서도 손님들하고 잘 이런 부딪히는 거 없이 이제 소프트하게 잘 해보세요. 연애운에서도 같은 거 가지고 반복 저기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새 카드는 뭐 노래도 부를 수 있지만 지저귀는 구설, 뭐 말조심, 뒷담화 이런 게 있지 않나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라이너, 기쁜 소식이 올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떤 좋은 소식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을지, 원하는 출장 막 이런 걸. 사무실에 이제 매여 있는 거 답답해하는 사람은 가끔 출장을 갔다 와야 속이 뻥 뚫리거든요. 이제 사무실에 너무 갇혀 있는 거 답답하신 분들은 운동이라든가 휴식에 근거리 여행을 하셔야 스트레스가 풀리겠죠. 사업운에서도 기쁜 소식 어떤 뭐 막 날라왔으면 좋겠죠. 연애운에서도 기다렸던 재회운이나 상담 중에 연애운이 제일 많죠. 재회운도 많고요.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라이너, 기쁜 소식, 내가 원하고 기다리고 학수고대한 게 뭘까요? 뭐 당첨됐다, 승진됐다, 합격됐다, 뭐 호감 있는 사람한테서 뭐 데이트하자 연락이 뭐 이런 게 아닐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선 이제 산이 나왔죠. 산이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생각하는 게 좀 늦어질까. 직장 생활에서도 장애물, 방해자, delay 되는 거. 오늘 사업도 뭔가 계약을 체결하자 하면 잘 안 되지 않을까. 어떻든 지연될 것 같아 보이죠. 연애운에서도 약속했다가 갑자기 뭔 일이 생겨서 못 만난다거나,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산이 나와서 산에 이제 조금 늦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십자가가 나왔죠. 십자가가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책임질 일, 직장 생활에서도 기도하시고 내가 이거를 맡아야 될지 어떤 게 있죠. 사업을 해서도 항상 뭐 직원들 뭐 이런 거 항상 고민이고 걱정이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책임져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어떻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자가가 나오면 십자가를 짊어져야 된다. 책임을 져야 된다. 기도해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범사 오늘에는 특히 더 범사에 감사기로 기도라든가 염원해보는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타워가 나왔죠. 이 소녀가 타워에서 굉장히 콧노래를 부르고 즐거워하는 거겠죠. 가족끼리도 안정은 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안정된 직장이지만 약간 뭔가 2% 부족, 사업운에서도 탄탄하고 연애운에서도 순조로운 항해지만 이 타워는 안정되고 하지만 약간 답답한, 갇혀있는 이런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말띠 오늘 운세에서 탑이 나와서 탑은 견고하잖아요. 단단하고 믿음직하지만 나 자신은 갇혀있는 느낌이 있어서 좀 답답한 감이 있지 않나. 뭐 음악으로 힐링해 보시고 뭐 맛있는 음식으로 힐링하고 뭐 퇴근 후에 뭐 요즘 저기 하지만 분위기 있는 카페 같은데 맛집 탐방해 보면 어떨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학이 세 마리가 나란히 날아가죠. 가족끼리 어떤 기쁜 소식, 길조, 이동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이동, 역마, 이동, 뭐 출장이 있겠죠. 사업에선 학이 날아가면 길조에서 뭐 이런 세 마리 날아오니까 얼마나 새로운 가족을, 직원을 드릴까. 어떻든 길조고, 연애운에선 여행도 가고 좋은 연인과 같이 여행을 하지 않을까. 양띠 오늘 운세에서 학이 나와서 학은 이동과 기쁨, 결실, 소득 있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클로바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행운이 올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반짝 행운, 즐거움, 사업운에서도 기쁨, 어떤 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내가 뭐 소개팅 갔는데 킹카를 만나서 그런 행운이 있을까요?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클로바가 나와서 클로바는 행운인데 오래 가지 않는 거니까 오늘 뭐 너무 막 계산 깊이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뭐 이 행운을 잘, 타이밍을 잘 잡아보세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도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믿음, 직장 생활에서도 이만한 직장 없어. 그래도 나를 몇 년 동안 먹여 살렸어. 사업에서도 지금 힘들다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이게 있어서 내가 먹고 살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믿음, 신뢰가 충만한 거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도구가 나와서 오늘 믿음, 신뢰 어디 가서 인정받고 신뢰받지 않을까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가족끼리 여행을 갈까요? 이동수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이동수, 뭐 외국 출장, 사업에서는 외국 무역 거래 이런 것도 되겠죠. 연애운에선 여행도 가는 거고 외국인하고도 사귈 수 있지 않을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배카드가 나와서 배는 움직임, 이동, 이래서 뭐 외국으로 뭐 유학 간 친구랑 연애할 수도 있고 외국하고 어떤 사업을 추진하지 않을까, 외국에 출장 가지 않을까. 어떻든 움직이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책이 나왔죠. 책이 이제 덮여있죠. 가족끼리도 이제 가족의 이제 깊은 얘기를 안 하면 모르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 사업에서도 내가 어떤 걸 추진하고 직원들 뭐 거래처랑 하는데 이상하게 그 정보가 하나도 없을 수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뭐 누구 뭐 우연히 만났다, 뭐 놀러 가서 만났다, 소개팅을 만났댔지만 자기 소개를 잘 안 해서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 어떤 베일에 쌓여 있는 것 같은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책 사인이 나와서 이 책이 딱 펼쳐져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 이 레노먼드 카드도 거기 보면 알 수 있는데 오늘은 덮여 있고 베일에 쌓이고 뭐 궁금증, 정보가 잘 나오지 않는 답답함, 궁금함 이런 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일주일 월요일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